여러분, 오 uh, 마찬가지로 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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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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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말 정말 정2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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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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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모아놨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를 모아서 요기다 놨고, 요거하고 요걸 모아서 요기다 놨고, 그래 마이너스 6은 여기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해서 나온 거냐면 우리가 요거를 퍼펙트 스퀘어 그러니까는 제곱으로만들려고 그러면은 처음에 그퍼펙스퀘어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거를 나누기 이, 요걸 둘로 나누면 2자 스퀘어하면 제곱하면 4 더하기 4, 빼기 4 하면 없어지니까 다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럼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걸를 퍼펙트 스퀘어를 만들려고 그러면 은이 숫자를 둘로 나눠가지고 그거에 제곱하면 1 빼기 이라면 똑같아서 없어지니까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6은 여기 에 그리로 갖었썼고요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는 요게 이제 퍼펙트 스퀘어가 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요게 퍼펙트 스퀘어, 요게 퍼펙트 스퀘어를 요렇게 하면 요렇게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요건 마이너스 갖다 쓰고 마찬가지 요거 퍼펙트 스퀘어가 이겁니다. 제곱을 고치면 y 플러스 1 스퀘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갖다 쓰고, 요게 마이너스 6 갖다 썼습니다. 그럼 요거는 다시, I just rewrite it. x 마이너스 2 스퀘어 플러스 요거 요기다 rewrite it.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is 마이너스 11 그래 so 이렇게 뒤, 옆으로 이쪽으로 옮기면 플러스 11. 그래서 이거를 여기 from here, uh, divide 11 each side. 그래서 11을 다 나눠버렸어요. 1 여기는 x minus 2 square over 11 plus y plus 1 square over 11. 그다음에 이 서클의 식에서는 항상 이걸 square로 고쳐야 되니까 root 11 square plus root 11 square y plus 1 square is 1. 이거는 what does this m a n 이거 뭐 이거는 뭐냐 하면은 이거는 센터가 센터가 이걸 0으로 놓고 풀면은 이건 센터가 2 x 센터가 2 이거는 y 센터가 마이너스 1오 썸띵 오어 잘못 내가 그림을 잘못 그려서 죄 이게 아니고 very sorry 그래서 이거는 그래프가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센터가 2n, 2n, 2n-1, 2n-1이고 센터가 그 다음에 x 레 d 디우스가 루트 11, 그러니까 maybe 3 조금 넘을 거야 이게 이게 루트 루트 11 그리고 y 레 d 디우스가 루트 11, 이렇게 루트 11이면 이렇게 이 정도 돼요 3.5니까 점 그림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Because so the center at two n minus one, radius of x and y the root 11. Because so you're going to square put it in make it happy. 이렇게 꼭 습관을 들이세요. Uh, This one is more, you know, uh, maybe hairy things. it's a book 복잡한 거 같은데 anyway, four x squared plus four y square minus sixteen minus twenty four y is thirty six. Equal thirty six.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uh, just like before 이게 이 똑같은 거를 여기다 갖다 썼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똑같은 어를 여기다 갖다 쓰고 plus 36 right there 그 다음에 이거를 perfect square 붙이려고 그러면은 앞에 4가 있으니까 이 이거는 1이 있는 거니까 안빼질리는데 여기 4가 있으니까 4로 이거를 갖다 이렇게 pull out for a common factor then x 스퀘어 마이너스 4x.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거의 커먼 팩터는 4니까 4 빼고 y 스퀘어 마이너스 6y 그리고 플러스 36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Like 그 다음에 요거 요 자체를 퍼펙트 스퀘어를 만들어야 되니까 디바이 바이 2, 2로 나는 것 때문에 나눠서 n 스퀘어 하니까 4 마이너스 4 하면 똑같아지고 4 갖다 쓰고. 마찬가지로 y2 6y. 이거를 갖다가 둘로 나누면 3. 그 다음에 square 하면 9. 빼기 9 하면 똑같아지고, plus 36. 요거 그대로, just rewrite it. This one is 요거는 x-2 square. 그 다음에 4 times minus 1가 minus 16. 이거 4 갖다 쓰고 이거는 y-3 square 요거는 4 곱하기 마이너스 나 마이너스 36이거는 여기서 내려오니까 플러스 36 t h cancel out 그래서 지금 남은 건 요건데 이걸 요건 이쪽으로 옮기면 플러스 16 4x-2 플러스 4y-3 square 16 그럼 v i d e by 16 each sign 그럼 이렇게 됩니다. 이거 simple simple 해서 이렇게 됐고 요거를꼭스 q u 로맞 고쳐야 돼요 s q u 를 그래서 t 스퀘어 q u a r e this is two s uh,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센터가 2 and 3 센터가 2 and 3 x, x radius 가2 x radius 2, y radius 2 w o 그러니까 two and r radius 2에서 이렇게 y radius 2 이렇게 섞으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this is it. ok